자, 영어 1 능률 김성곤 제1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고2 교재입니다. 영어 1 교재가 되겠습니다. 자, 톰 미셸 is a British teacher. 톰 미셸은 영국인 교사였다. In the 1970s. 자, 1970년대의 표현이죠. 연도가 분명히 나와 있거나 혹은 과거의 영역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는 시제를 과거로 해줘야지 현재 완료 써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he worked at an English language boarding school in Argentina. 영어 기숙학교, 아르헨티나에 있는 영어 기숙학교에서 일했다. 그는 One day, 어느 날 he visited the beach. 그는 해변을 방문했고 and found, and가 visited하고 과거 시였죠. 그리고 found 과거 시에 연결돼 있다고 보면 되겠죠. 뭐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오겠지만 and found를 안 쓰면은 컴마하고 finding 분사구문 처리해도 괜찮겠습니다. 접속사 없애고 동사 원형에다 ing 붙이면 되겠죠. 그리고 펭귄을 발견했다. That was injured. 항상 다치다는 수동태 형태로 씁니다. 그리고 alone, 그리고 혼자 있었던. lonely라고 쓰면 안 되겠어요. 내용상 외로운이 아니라 혼자 있는 거니까요. alone 쓰고 by itself 아니면 by himself. 뒤에 보면 이게 수컷입니다. 그래서 by himself라고 썼습니다. 같은 표현이 되겠죠. 미셸 decided to help the bird. 미셸은 그 새를 구하기로 결심했다. 이 뜻이 되겠죠. 뭐 구하다는 rescue 아니면 save란 단어도 있겠죠. He cleaned it. 자, 과거 동사 연결됩니다. 그는 닦아주었고 fed it, feed, feed 과거가 되겠죠. 먹이를 주었고 and가 gave it a name. 그리고 심지어 이름도 주었다. 자, cleared, fed and gave 세 개의 과거 동사가 연결되어 있는 걸 기억하시고요. A name, 이름을 주었다. 주안 살바도라는 이 표현이 되겠죠. 주제는 뭐 톰 미셸은 save the penguin, 펭귄을 구했다라는 게 주제가 되겠죠. From that day on, 그날 이후로 계속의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날 이후로 계속, on은 계속의 on이 되겠죠. From that day on, 주안 살바도는 lived on the terrace of his room, 그의 방의 테라스에서 살았다. In the school dorm, dormitory 아니면 dorm이라고도 그러죠. 학교 기숙사에 있는. The following is part of the story. 다음은 the following is part of the story. 이야기의 일부분이다. Written. 자, 수동의 분사 썼습니다. 쓰여진, 톰 미셸에 의해서 쓰여진 about the penguin and a boy. 펭귄과 소년에 관한 at the school 학교에서. From the first day that I brought a penguin to live at the school. 첫 번째 날부터, 어떤 첫 번째 날이냐? 내가 펭귄을 학교에서 살도록 데려왔던 첫 번째 날부터. One student in particular, particularly 같은 뜻이죠. 특히 한 학생이, 특히 한 학생이 wanted to help with his care. 자, 도와주고 싶었다. Help with는 돕다의 뜻이 되겠어요. 그죠? 돕다.
혹은 돌봐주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뭘 돕냐 하면은 his care. 여기서 his는 펭귄으로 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펭귄의 돌봄. 명사일 경우는 얘가 목적어적인 관계, care의 관계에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his penguin에서 his는 펭귄의 돌봄을 돕기 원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His name was Diego Gonzalez. 그의 이름은 디에고 곤잘레스였다. 디에고는 was shy. 자, 내성적인 애 뜻이 되겠죠. Withdrawn 이라고 써도 괜찮겠죠. 소년이었다. Who seemed to be frightened of, be frightened of, 아니 be scared of. 겁먹은 의 뜻이 되겠습니다. 뭐뭇을 두려워하는 의 뜻이 되겠어요. Scare 스펠링 잘 봐두셔야 되고요. 그 자신의 그림자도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였던 그러한 수줍은 소년이었다. He struggled, 그는 힘겨워했다. 이 표현입니다. 자기의 수업에. 그리고 none of the after school activities, 방과 후 활동 그 어느 것도 seem to suit him 아니면 fit for him 같은 뜻이에요. 그에게 맞는 것처럼 보이진 않았다. 이 뜻이 되겠죠. none이 주어가 되겠죠. He was neither A nor B 쓰고 있습니다. 그는 strong nor athletic 형용사 연결시키고 있는 거죠. 그는 강하지도 않았고 운동을 잘하지도 않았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Neither A nor B가 형용사 두 개, strong과 athletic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On the rugby field, 럭비장에서 nobody passed the ball to him. 아무도 볼을 그에게 패스하지 않았다. Or involved him in the game. 혹은 그를 게임에 관여시키지도 않았다. 이 표현이 되겠죠. Counted 라는 표현 써도 되고요. 뭘 관여시키다, engaged 아니면 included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습니다. Except, except는 전치사인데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 전치사가 되겠죠. 그래서 except, make fun of, 놀리다 이 뜻이죠. 그를 놀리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의 뜻이 되겠습니다. Poke fun of 아니면 deride 란 표현도 있겠죠. 놀리다. 자, 디에고 곤잘레스는 was introverted, 내성적인 표현이 introverted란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an outcast란 표현도 있겠지만은 선생님이 만약에 내신다면 introverted, 아까 withdrawn, shy 이거랑요, introverted 랑 같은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bullied, 그리고 괴롭힘을 당했다, 친구들에 의해서. 남을 추방하다 혹은 왕따시키다라는 표현은 ostracize라는 단어도 있고요. alienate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죠? 왕따시키다 혹은 소외시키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그는 내성적인 아이였고 왕따였다 이런 식의 표현이 되겠죠. 디에고의 어릴 적 교육은 had not prepared him well for life at his new school. Prepare 다음에 사람을 쓰고요. 그 다음에 for 다음에 어떤 준비하는 대상을 쓰죠, 항상. 그래서 그를 잘 준비시켜주지 못했다. 이 표현이죠. 그 새로운 학교에서 생활을 준비시켜주지 못했다.
His knowledge of English, 그의 영어 지식은 was limited. 잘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한됐다라는 표현을 영어에서 많이 쓰죠. 그래서 not proficient, proficient가 유창한의 뜻이에요. 그래서 유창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So 그래서 he avoided, 그는 피했다. Avert란 단어도 있고요. 피하다. Shy away from, 피하다 이 표현입니다. Shun이란 표현도 있습니다. 피했다. 대화를 피했다. 영어를 잘 못하니까요. However, 그러나 Diego enjoyed the company of Juan Salvador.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디에고가 살바도라는 펭귄을 좋아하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however가 나왔으니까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요 문장 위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Indeed 아니면 in fact, 사실, on the terrace, 요 문장하고 indeed 때문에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위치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살바도와의 the company라는 회사가 아닙니다. 함께 있음을 얘기해요. 함께 있음을 즐겼다. 실제 그러면서 in fact 써도 괜찮고요. 테라스에서는 디에고는 could relax. 자, 편하게 쉴 수 있었다. He had some friends who also had trouble. Have trouble ing 아니면 have difficulty를 써도 괜찮아요. 요거는 뭐뭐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 뜻이에요. 그는 fitting in 아니면 adjusting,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친구들이 몇 명 있었다. Looking after, 돌보다 이 뜻이 되겠죠. 돌보는 것, 동명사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taking care of, 돌보다, attending to, 돌보다, tending to 다 돌보다입니다. 주안 살바도를 돌보는 일은, 자, 동명사가 주어니까 동사는 was로 바뀌었죠. Was good for those boys. 이 소년들한테는 좋았다. They fed him fish. 그들은 그에게 물고기를 먹여주었고, 과거 동사 연결됩니다. Swept the terrace, 테라스를 청소했고, and spent time with him. 그와 즉, 저 누굽니까? 그 펭귄과, 펭귄을 him으로 받고 있어요. 그래서 펭귄과 시간을 보냈다. One day, 어느 날, I took Juan Salvador to the school swimming pool. 나는 이 펭귄을 수영장으로 데려갔다. With the boys, 그 소년들과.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이 뜻이 되겠죠. The other swimmers left. 나머지 모든, the other는 나머지 모든의 뜻이 되겠어요. 수영하는 사람들이 떠난 후, 떠나자마자 we brought Juan Salvador to the water. 우리는 주안 살바도를 물로 데려갔다. To 보기 위해서 의 뜻이 되겠죠. See if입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보다 이 뜻이 되겠어요. If 쓴 거 기억하시고요. He would swim. 그가 수영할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주안 살바도는 had been living, had pp 쓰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학교에서 몇 달 동안 살고 있었다. 그때까지는 의 뜻입니다. By then, 그때까지는. By가 나오면 완료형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전체가 과거 시제고 그 이전까지는, 수영장 들어가기 전까지는, 여기 took가 과거 시제잖아요.
학교에 살고 있었으니까 수영장 안 가고 물에 안 가고 그러니까 had pp 쓰고 있는 겁니다. However 암기하시고요. 그러나 in all that time 그 내내 he had never been able to swim. 그는 수영을 할 수 없었다. 역시 같은 시제 had pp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his feathers had been damaged. 그의 깃털이 be damaged, be injured 아니면 be hurt 다 상처 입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상처 입었기 때문에. Go on, 해봐. 난 말했다. The penguin stared at me. Stared at 응시하다 이 뜻이고요. Gaze at 해도 마찬가지 뜻이고요. Peer at도 마찬가지 뜻입니다. 그 펭귄은 나를 바라봤다. 그리고 풀을 바라봤다. Like 뭐뭐처럼의 뜻이 되겠습니다. As if나 as though 써도 마찬가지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He was asking. 그가 물어보는 것처럼. 아, is this where the fish come from? 여기가 물고기가 나온 곳인가요? 라고. where 쓴 거 기억하시고요. Without further, farther가 아닙니다. FA가 아니라 FU로 쓰고 있습니다. 명사 수식할 땐 FU를 써줘야 돼요. far의 비교급 중에서. 추가적인 그 독촉 없이 he jumped in, 그는 점프해서 들어갔다. With a single movement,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수영할 때 보통 한 번 영법, 한 번 물을 갖다 이렇게 헤치는 걸 갖다 stroke라고 표현도 하죠. 날개를 한번 툭 움직이고 나서 he flew, 그는 날아갔다. 그러니까 날아가는 것처럼 미끄러져 갔다는 얘기죠. Like 쓰고 있습니다. Like가 아니라요. An arrow, 자, 화살처럼, 뭐뭐처럼, 뭐뭐과 같이 의 뜻이 되겠죠. Across the water, 물을 가로질러. 그리고 knocked, 여기서 knocked가 and가 knocked하고 flew하고 연결됐겠죠. Into the wall, 벽에 부딪혔다. On the opposite side, 반대쪽의, 아니면 on the other side 그래도 괜찮겠습니다. 반대쪽을 얘기합니다. Luckily, 다행스럽게 he was not hurt. 그는 다치지는 않았다. I had never had the opportunity to study a penguin in the water before. 나는 이전에는, 지금 전체 과거예요. 이전에는 펭귄을 살펴볼, 스터디가 연구하다는 아니고 자세히 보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볼 기회가 없었다. 물속에서 예전에는. I was familiar with, I was acquainted with 같은 표현이 되겠죠. 나는 친숙하다. The awkward 아니면 way, 그러니까 그 좀 약간 어색한, clumsy도 비슷한 뜻이고요. timid도 비슷해요. 그래서 어색한 방법에 익숙해 있었다. 주안 살바도가 walked on land, 땅에서 뒤뚱거리면서 걸었겠죠. 뒤뚱거리면서 걷고 있었던, 그죠? 그런 모습만 봐왔으니까요. 하지만 now 이제 I watched in awe, awe입니다. In wonder 그래도 괜찮고요. 나는 경외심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었다. 와, 저렇게 수영을 잘하다니, 이런 식의 뜻이 되겠죠.
아, 여기 stroke가 나오네요. 여기 movement, stroke 같은 의미를 가진 겁니다. movement하고 stroke가. Using only a stroke or two, 한두 번 첨벙대고 나서 분사구문이 되겠습니다. ing 쓰고 있고요. He flew at great speed, 그는 엄청난 스피드로 날아갔다. From one end of the pool to the other. 자, 풀은 이쪽 면에서 저쪽 면이니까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 하나는 the other가 되는 거예요. 두 쪽 면을 얘기하니까. 반대쪽 면으로 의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the other나 뭐 the opposite 써도 괜찮겠어요. 주어동사 콤마 ing 분사구문이 되겠죠. Turning swiftly before touching the sides. 그러니까 사이드를 건드리기 전에 휙 하고 몸을 돌리면서 의 뜻이 되겠습니다. Turning 분사구문 기억하시고요. It was amazing. 역시 amazed가 아니라 amazing이다. ing 쓰고 있는 거 기억해야 되겠죠. 그것은 놀라웠다. Everyone could see how much he was enjoying himself. 재귀 목적어 쓰고 있습니다. 주어랑 목적어랑 같기 때문에 self를 붙여줘야 돼요. 모든 사람 볼 수 있었다. 그가 얼마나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The boys shouted. 그 소년들은 소리쳤다. As though 혹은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they were watching a fireworks display. 그러니까 폭죽이 터지는 걸 보는 것처럼. After a while, 잠시 후의 뜻이 되겠죠. Diego came over and asked quietly. 디에고가 다가와서 조용히 물어봤다. Can I swim too? 저도 수영해도 되나요? 라고. I was astonished. 나는 깜짝 놀랐다. Be astonished, be surprised, be astounded 다 같은 뜻이 되겠죠. He, 그 이전에는 과거 이전이 되겠죠. Had pp입니다. Have pp 쓰면 틀려요, 여기서. 그는 이전에는 풀 근처에 가까이 가본 적도 없었다. Near입니다. Nearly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의미가 다른 거죠, 그거는. I was not even sure. 나는 확신하지도 못했다. 뭐뭇인지 아닌지를. Sure if가 되겠죠. He could swim. Whether 써도 괜찮고요. 그가 수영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나는 몰랐다. The water is cold. 물이 차가워. And it's getting late. 그리고 시간이 좀 늦었는데 Are you sure you want to go in? 진짜 들어가고 싶어? 난 물어봤다. Please, 제발요. Alright then. 좋아 그럼. I said, but be quick. 그럼 빨리 해. I had never seen him so excited before. 이것도 역시 had pp 쓰고 있는 겁니다. 나는 그가 그렇게 흥분한 것을 예전에 본 적이 없었다. 이 표현이 되겠죠. 지각동사 쓰고 있고 목적어 쓰고 있고 분사 쓰고 있는 겁니다. 동사 원형이 아니라요. His eyes were shining with joy. 그의 눈은 기뻐서 빛나고 있었고 he seemed to be truly alive. 자, 부사 쓰고 있죠. Truly alive. 그래서 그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A가 A로 시작하는 형용사는 보어로 쓰일 수가 있죠. 형용사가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Without hesitating, 주저하지 않고. Without hesitation 해도 되고 without inhibition은 좀 꺼려하는 겁니다. Without reservation, 어떤 태도를 유보하는 걸 얘기하겠죠. 그래서 주저하지 않고 he dived into cold water. 그는 차가운 물속으로 다이빙했다. I was ready to jump in and rescue him. Rescue 나왔네요. 나는 기꺼이 and가 점프하고 to부정사 다음에서 rescue랑 연결되고 있죠. 그를 구조할 준비가 돼 있었다. 만약 그가 수영할 수 없다면. 그러나 however 암기하시고요. I soon realized that 난 곧 깨달았다. I did not have anything to worry about. 내가 걱정할 것이 없다라고. Not any, 그죠? 어떤 것도 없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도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Not only의 도치가 되겠어요. Not only but에서 얘가 not only가 부정의 부사이기 때문에 디에고라는 주어 앞으로 왔을 때는 원래는 could가 여기 있었는데 could가 앞으로 가는 현상, 이걸 도치라고 그러죠. 시험 문제 뭐 거의 항상 나오는 구문입니다. 주어 뒤로 가면 도치가 되면 안 돼요. could가 다시 swim 앞으로 가줘야 돼요. 그래서 디에고는 수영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but he swam magnificently. 그는 정말로 멋지게 수영을 했다. He chased after, chase after, 무엇을 뒤쫓아가다 이 표현이 되겠죠. 주안 살바도르를 뒤쫓아갔고 and they swam in perfect harmony. 그들은 완전히 조화를 이루며 수영했다. It was alike 아닙니다. like예요. 뭐뭐과 같은 표현이 되겠죠. 그것은 마치 듀엣과 같았다. Written, 자, 분사 쓰고 있어요. 바이올린과 피아노의 듀엣과 같았다. 이 뜻이 되겠죠. Sometimes, 때때로 주안 살바도는 took the lead, take the lead란 것은 앞서가다 이 뜻이 되겠어요. 그리고 디에고는 follow after him, 그를 쫓아서, after가 쫓아서 이 뜻이 있죠. 그래서 그를 쫓아서 따라갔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At other times, 다른 때에는 디에고는 went ahead, 앞으로 갔고 and the penguin swam around the boy. 그리고 펭귄은 그 주위를 수영했다. Occasionally, 가끔의 뜻이 되겠죠. They swam so close that, so that 용법 쓰고 있습니다. So, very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too나. 그들은 너무 가까이, 그죠? Adjacent라는 단어도 인접한의 뜻이 되겠습니다. Adjacent. 수영해서 they almost touched. 그들은 거의 몸이 닿을 뻔했다. 이 뜻입니다. 가끔가다 almost냐 most냐 이런 거 물어보죠. 여기서 almost 쓰고 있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almost 썼네요. 나는 거의 말을 할 수 없다. Speechless 아니면 dumb, 그죠? 말 못하는 내 뜻이 되겠죠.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Suddenly, Diego was not the sad little boy. 디에고는 그 슬픈 소년이 아니었다. 자, 여기 암기하셔야 돼요.
자, we had become used to. 자, be used to, become used to, 뭐뭐에 익숙하다는 표현이 되겠죠. Had pp 쓰고 있어요. 우리가 그 이전에 익숙했었던, 그죠? 아니면 had become accustomed to 써도 괜찮겠죠. That he used to be. 그 다음 관계대명사인데요. 이걸 보격 관계대명사라고 그래요. 그래, 그가 used to 동사 원형은 예전에는 뭐뭐 했었던, 그 즉 예전과 같은 그 우리가 익숙한 그 조그만 소년이 아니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관계대명사도 little boy를 수식하고요. 뒤에 that he used to be도 역시 little boy를 수식하고 있네요. 이게 be동사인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함께 하세요. 이 문장 무조건 나옵니다. He was a very normal boy. 그는 아주 정상적인 소년이었다. With a very special 아니면 extraordinary라는 단어가 있어요. 특별한 의 뜻이 되겠죠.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는. Diego, you can swim. 디에고야, 넌 수영할 줄 아는구나. Yes, I can swim. 뭐, 그거 할 줄 알죠. I mean, you are able to swim really well. 자, well입니다. 부사 기억하시고요. 정말로 잘하는구나. Brilliantly, 멋지게, 사실, 의 뜻이 되겠죠. 실은 아주 훌륭해, 이 뜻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외우세요. 이거 나옵니다. Do you think so? 그렇게 생각하세요? He asked without looking directly at me. 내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않고 그는 말했다. 하지만 I saw smile on his face. 나는 그의 얼굴에 웃음을 볼 수 있었다. As we returned to the dormitory, 우리가 기숙사로 돌아갔을 때 디에고는 나한테 말했다. His father, 자, had PP요. Had taught him how to swim. 아빠가 수영하는 법을 그에게 가르쳐 줬다고. 강에서 그들 집 옆에 있는, by는 옆에 이 뜻이 되겠어요. It was the first time he had talked about his life. 그때가 그의 삶에 관해서 얘기했던 첫 번째였다. I listened in silence. 난 조용히 들었다. Without making any corrections to his English. 그의 영어를 고쳐주지 않은 상태로. Corrections 아니면 revision이라고 합니다. 수정하는 걸 갖다가 같은 단어가 되겠어요. 동의어 암기하시고요. As he talked non-stop all the way back to the dormitory. 그가 말하는 동안 non-stop 쉬지 않고 all the way 쭉 back to the dormitory 기숙사까지 의 뜻이 되겠죠. All the way 쭉의 뜻입니다. 아마 영어를 고쳐주면은 당황해서 말을 잘 못할까봐 그냥 놔뒀던 것 같아요. The events of that day. 그날의 이벤트는 얘가 주어가 되니까 동사는 were를 써야 되겠죠. 이것도 기억하시고요. Extraordinary 아주 특별했다 이 표현이 되겠죠. A child 여기서 이제 child하고 young man을 대조시키고 있어요. 처음엔 child였는데 수영하고 나니까 young man, 즉 성숙한 사람이 됐더라. 이런 식으로 말을 갖다 풀고 있죠. 아니면 a shy 아니면 withdrawn boy, 그러니까 어떤 수줍어하는 그러한 소년은 had gone down to the water to swim with a penguin. 펭귄하고 수영하러 내려갔고 and shortly afterward, shortly는 soon afterward 그래도 괜찮습니다. 곧 그 직후의 뜻이 되겠어요. Shortly afterward. A young man, 그러니까 아니면 이런 말 붙여도 괜찮아요. 자신감이 넘치는 self-assured, 역시 자신감이 넘치는 젊은 사람이 had emerged. 이거 수동태 쓰면 안 됩니다. 여기다 been 쓰면 안 돼요. Emerge는 항상 능동으로만 써줘야 돼요. 그래서 had been 쓰면 안 되고 had emerged 나타났다. 아니면은 had appeared 써도 괜찮겠죠. The ugly duckling had become a swan. 미운 오리 새끼가 백조가 된 것이었다. It was definitely the turning point. 그것은 분명 전환점이었다. 이 표현이 되겠죠. 전환점이었다. 빼고밖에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들어가기 알맞은 위치. 디에고의 자신감은 grew quickly after that day. 그날 이후로 빠르게 성장했다. When the school had a swimming competition. 자, 학교가 수영대회가 있을 때 he won every race. Every 다음 단수명사 써요. 그는 모든 경기에서 이겼다. He participated in. 그가 참가했던. 아니면 took part in. Participate in 아니면 take part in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참가하다의 뜻이 되겠고요. The encouragement and acknowledgement. 그 격려와 인정은 그리고 given 분사가 되겠죠. 주어진 by the other boys, 다른 소년들에 의해서 주어졌던 그런 인정은 was genuine, 진짜였다. Real 아니면 authentic 같은 표현입니다. He had earned the respect. Earn은 벌다 이 뜻이죠. 노력해서 벌다 이 뜻입니다. 그는 존경을 획득했다. 그의 classmate들의. Over the next few weeks, 다음 몇 주 동안 few 다음 복수명사 기억하시고요. His grades improved. 그의 성적은 향상되었고 의 뜻이 되겠습니다. Improve랑 같은 뜻이 뭐 get better, 그죠? 아니면 enhance 이런 단어 같아서도 괜찮겠죠. 과거 시제가 got better, enhanced 이렇게 쓰면 되겠고 he became more popular. 그는 더 인기 있게 되었다. 이 표현입니다. 인기를 얻다를 갖다 gain popularity라는 표현도 씁니다. 그래서 he gained more popularity. Gain이 원래 얻다 이 뜻이거든요. Thanks to a swim with a penguin, 펭귄과의 수영 덕택에 a lonely boy's life, 외로운의 뜻이 되겠죠. 여기다 alone 쓰면 안 됩니다. 명사를 수식할 때는 A가 붙은 형용사는 수식하면 안 돼요. 그래서 lonely라고만 해줘야지 alone 쓰면 안 돼요. Was changed, 바뀌었다. Forever, 영원히, 아니면 for life, 영원히, for good도 영원히입니다. Eternally, permanently, infinitely 다 영원히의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